오늘 아침 올겨울 들어 처음으로 한강물이 얼어붙었습니다. 지난해 말부터 시작된 영하 십 도 안팎의 한파로 결빙됐는데요. 지난 작년보다 오 일 늦은 기록입니다. 한파특보가 해제되면서 낮부터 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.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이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높겠고요. 평년 기온도 웃돌면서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. 일요일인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. 한낮에 서울이 팔 도, 부산이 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. 새벽 한때 서울, 경기와 강원 영서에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지만 오후부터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. 현재 충청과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구름이 간간이 지나고 있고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. 종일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되는데요. 다만 동해안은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산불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오늘 한낮 기온을 보면 서울이 이 도, 광주가 오 도, 부산이 팔 도 등으로 어제보다는 사, 오 도가량 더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. 이 눈비가 그치고 나면 다시 영하 십 도 안팎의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